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독해한국사 김종우입니다. 이번 시간에 67강입니다. 이승만 정부, 그 다음 장면 정부인데요. 여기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별거 없습니다. 여기는 여러분 개헌하고 4.19 혁명만 좀 아시면 돼요. 너무 어려운 거 나오면 그냥 버리세요. 알겠죠? 여기 뭐하고 뭐 보자? 개헌. 1차 개헌과 2차 개헌, 3차 개헌 있거든요. 그래서 개헌 1차, 2차, 3차 개헌이 있는데 이 중에서 2차, 3차가 중요합니다. 1차는 발췌 개헌, 이건 4.4.5입 개헌, 이건 내각 책임제 개헌인데 특히 이 4.4.5입 개헌 때문에 나중에 이제 3.15 부정선거 발생하니까 요 2차, 3차 개헌을 꼭 보셔야 돼요. 3차 개헌은 4.19 혁명 결과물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의 힘으로 이제 헌법을 바꾼 거예요. 그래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2차, 3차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개헌 위주로 보세요. 개헌 위주로. 그리고 이제 4.19 혁명. 너무 중요하죠. 4.19 혁명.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4.19 혁명. 4.19 혁명. 김주열 분이 이제 죽으면서 이제 폭발한 거죠. 마산에서. 그 이승만 독재 정부를 이제 이승만을 하야시킨 민주화 운동입니다. 4.19 혁명. 진짜 잘 나옵니다. 이렇게 개헌과 4.19 위주로 여기 보자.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는요, 좀 연도가 중요해요. 연도 좀 봐야 합니다. 그럼 이제 보도록 하죠. 이승만의 장기 집권입니다. 반공, 그렇죠. 6.25 전쟁 터지고 하니까 공산당 반대하는 정책을 최우선시합니다. 그 다음 친미, 미국 도와줬잖아, 우리나라. 그러니까 친미 외교하고요. 국민의 자유를 제약합니다. 그러니까 국회 정치활동도 어떻게 제한하고, 독재, 독재. 분단을 이용한 독재를 한다. 분단을 이용한 독재를 한다. 이승만 초기 정치 사건을 보면요. 1대 대통령 선거는 국회에서 여러분 했습니다. 국회에서. 대통령의 이승만, 부통령의 이시영이 됐는데, 여기서 이제 반민특위가 나타나거든요. 반민특위 나타나가지고 이제 친일파를 처벌하니까 이승만 자기 옆에 도와준 애 친일파가 많았거든. 그래서 이제 이 친일파들은 없애는 거 안 된다. 공산주의 없앤다는 명분으로 어떻게 해요? 이 반민특위 활동을 부정합니다. 그러면서 국회 프락치 사건이 발생해요. 국회 프락치 사건은 뭐냐? 반민특위를 하고 있었던 그 국회의원들이 알고 봤더니 뭐다? 간첩이다. 프락치. 프락치가 그 프랑스어로 간첩이래요. 국회에 간첩이 있다. 공산당 세력이 있다. 이 공산당 새끼들 어떻게 잡아야 한다. 그래서 국회의원들을 구속시키는 국회 프락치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것 때문에 반민특위가 이제 실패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승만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요, 정당을 하나 만드는데 그게 바로 자유당입니다. 그리고 이제 국회의원 선거를 하는데 이승만 지지하는 애들이 별로 당선이 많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승만이 불안하잖아. 그래서 부산 정치 파동을 일으킵니다. 직선제 개헌하려고. 직선제 헌법. 왜 그러냐면 간선제 국회에서 선거하면 질 것 같으니까 직선제로 바꿔야 한다. 왜? 인지도가 높으니까. 인지도 높으니까 직선제하면 이길 것 같거든. 그래서 직선제 헌법 개정을 위해서 하려고 하는데 국회의원들이 당연히 반대하죠. 이승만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부산에 공산당을 없애겠다는 구실로 계엄령 선포하고요. 그리고 자기 말 반대하는 국회의원을요, 이제 체포합니다. 국회 해산하고. 아, 이거 말도 안 되죠. 아니, 깡패들이 국회 와가지고 국회의원 때린다니까요. 이게 나라입니까? 깡패가 국회의원을 때려, 이게. 자기 집권하려고. 그리고 이 당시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자기 반대파는 다 빨갱이야. 이 당시 공산주의 빨갱이로 찍히면 그냥 그 사람 끝납니다. 인생 끝나요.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빨갱이로 찍혀버리면. 자기만 끝나, 가족까지 끝나, 가족까지 끝나버려요. 와, 이거 진짜 무서운 겁니다. 이걸로 이제 협박하는 거죠. 왜? 자기 정권 유지하려고. 결국에 개헌합니다. 1차 개헌을 해요. 이걸 발췌개헌이라고 합니다. 52년 발췌개헌이에요. 대통령 간선제를 뭘로 바꾼다? 직선제로 바꿔요. 직선제로. 그러니까 국회에서 선발하다가 이제 국민이 직접 선발해. 이승만은 국회는 누가 많은데 반대파가 많은데 직접 선거하면 인지도 높거든. 인지도 높아요. 여러분 생각해봐. 한 번에 들어본 사람 찍지 안 들어본 사람 찍겠습니까? 그러니까 인지도 높은 이승만이 유리하죠. 그리고 양원제 규정이 있었으나 시행하진 않고 사실상 당원제였다. 양원 직선제로 하지만 실제로는 거의 안 했어요. 이 민의원 참의원은 이공화국 때 합니다. 이공화국 때 실제적으로는. 그리고 2대 이제 대통령 선거를 합니다. 발췌개헌 한 다음 당연히 이승만이 당선되죠. 전쟁 중이고. 근데 딱 보니까 헌법이 대통령 두 번만 할 수 있거든. 세 번 더 하고 싶거든. 세 번, 네 번 죽을 때까지 하고 싶으니까 헌법 바꿔요. 뭐 4, 4, 5, 2 개헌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는 연임 제한이 없는 거예요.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는 연임 제한이 없는 개헌안을 하는데 136명의 찬성이 필요하는데 135명만 찬성했습니다. 그래서 부결됐어요. 근데 이렇게 주장한 거야. 야, 5는 반올림이잖아. 그러니까 135나 136이나 같은 거야. 4는 죽이고 5는 올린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이걸 통과시켜요. 이게 이 논리가 뭐? 4, 4, 5, 2. 4는 죽이고 5는 반올림한다. 5는 반올림한다. 이게 말입니까? 그래서 136표가 필요한데 135표를 반올림한다고 해가지고 억지로 통과시켜요. 이 4, 4, 5, 2 개헌 은근히 잘 나옵니다.
이게 잘 나와요. 뭐다? 초대 대통령 안에서 연임 제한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승만은 죽을 때까지 뭐 할 수 있다? 대통령이 될 수 있다. 이승만은 죽을 때까지 대통령이 될 수 있다. 이때가 어디냐? 70대 중반이에요, 여러분. 이승만이. 그리고 이제 60년에 선거할 때는 80대야. 아니, 80대 할아버지. 이 당시 80대는 지금 100살하고 비슷합니다, 여러분. 지금 80대하고 차원이 틀려요. 그래서 이승만이 약간 이때부터 건강이 좀 그래가지고 치매기가 있어요, 약간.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애 불안한 거야. 그냥 부통령이 대통령 이상이 있으면 부통령이 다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부통령을 이제 이승만의 부하인 이기붕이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무리수를 두죠. 그게 바로 3.15 부정선거예요. 우선 그 전에 3대 대통령 선거랍니다. 이승만, 신익희, 조봉암이 있는데 이승만이 운이 좋아요. 이 사람 진짜 운 기가 막힙니다. 신익희가 갑자기 죽어요. 기차 타다가 심장마비로. 그러니까 당연히 누가 이승만이 당선되죠. 근데 이 당시 최초의 선거 구호가 나타납니다. 구관이 명관이다. 못 살겠다 갈아보자. 근데 이게 너무 히트를 쳐. 못 살겠다 갈아보자가. 그래서 바꿔요. 캐치플랜을. 그 이승만 쪽에서. 뭐로 바꾸냐? 갈아봤자 더 못 산다. <laughs> 못 산다는 거 인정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인기 좋았던 신익희가 유세 도중에 심장마비로 죽어요. 당연히 그러니까 어떻게 이승만이 당선될 수밖에 없지. 그리고 그때 같이 참가했던 조봉암이 30%까지 얻습니다. 많이 얻은 거예요, 여러분. 30%. 엄청 많이 얻은 겁니다. 30%면. 그리고 부통령에 민주당이 불쌍하다고 장면이 선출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승만 입장에서는 이 조봉암 이거 이상한데? 30% 얻었어? 나중에 나 위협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조봉암을 어떻게 돼? 빨갱이로 봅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 무조건 반대파는 빨갱이야. 진보당 사건을 일으켜요. 그래서 조봉암 사형시켜. 간첩 혐의로. 그러니까 무조건 자기 라이벌이나 자기의 적대 세력은 빨갱이를 몰아서 죽여버려요. 보안법 파동 같은 것도 일으키고요. 경향신문 폐간하고요. 그럼 다 이유는 뭐 때문에 폐간하고 뭐 때문에 사람 죽이는 거야? 빨갱이라고. 공산주의자라고. 그러니까 자기 반대파는 무조건 이제 빨갱이를 몰아가지고 사람 죽이는 겁니다. 무서운 시대예요. 진짜. 무서운 시대입니다. 이제 4대 정부통령 선거가 또 60년에 이제 나타납니다. 조병옥이 후보로 나오는데 민주당 대통령 후보는요 데스노트야. 무조건 죽어. 아까 있었던 신익희 심장마비 죽죠? 조병옥은요 암으로 사망해요. 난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래 심장마비는 어쩔 수 없다 쳐. 아니 암 걸린 사람이 왜 대통령 후보 나왔지? 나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아니 대통령 후보 나오면 건강해야 하지 않나?
암으로 죽어, 암으로 죽어. 그러니까 당연히 이승만이 또 당선되죠. 이승만이 이때 약간 치매기가 있거든. 그러니까 부통령이 어떻게 해서 이기붕이 당선시키고 부정선거를 합니다. 3인조, 5인조 공개투표하고요. 4일 사전선거, 40% 이미 선거해놓고요. 완장선거, 깡패 동원해가 사람들 때리면서 누구 찍었냐 확인하고요. 야당 참관인 축출하고요. 이렇게 부정선거하니까 난리가 다 알겠죠? 그래서 마산에 시위가 발생해요. 마산에서. 부정선거 반대하는. 이때 중학교 3학년에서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는 학생이 시위하다가 최루탄에 맞아요. 이 최루탄 맞아가지고 그 학생이 이제 죽게 됩니다. 이 학생 이름이 뭐야? 김주열이야. 김주열. 이 최루탄에 맞은 것을 어떻게 했대? 바다에다 그냥 던져버렸나 봐. 바다에다 던져가지고 이 사진 그림 있는데 여러분. 아, 보세요. 이게. 너무 잔인하지 않아요? 이거? 눈에 이게 박힌 거야. 이거 버리니까 좀 지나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 이게, 아, 이게 뭐라고 하냐? 이 여러분, 바다에 던지면 이 물고기들이 와가지고 눈부터 조사해요. 눈부터 조사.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 이렇게 퉁퉁 부은 거야. 이거 보니까 이제 마산 시민들이 이제 흥분해가지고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어떻게 이렇게 학생을 처참하게 죽이냐. 그러면서 시위가 점점점 어떻게 돼? 커지게 돼요. 시위가 점점점 커지게 되니까 경찰에서 총을 쏴버리네. 사상자가 나와. 이게 전국으로 퍼져버려요. 사상자가 나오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게 더 규모가 점점점 사람들이 흥분해가 더 커집니다. 이 과정 볼게요. 맨 처음에 대구 시위가 있었고요. 그 다음 마산에 시위 있어가지고 김주열이 죽습니다. 그리고 서울로 올라와서 고려대 학생들이 시위하다가 깡패들한테 맞아요. 이거 드라마에 있는데 그 김두한 나온 드라마 뭐죠? 그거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거 무슨 시대인데? 야인시대인가? 그쵸. 야인시대인가 거기서 이제 나오는데. 너무 오래됐다. 근데 <laughs> 야인시대. 그렇죠. 그래서 서울대 학생 시민들이 시위하고요. 경찰의 발포로 사망 100명 넘게 죽어요. 여러분. 엄청 많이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냐. 부통령이었던 장면이 사임하고 이승만한테 하야 요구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학 교수들이 이제 시위를 해요. 결정적으로 미국이 발을 빼요. 미국이 이승만 압박합니다. 이승만 보고 그만두라고 해요. 또 이승만이 누구 얘기는 잘 들어? 미국 얘기는 잘 듣거든. 그래서 이승만이 하야하고 바로 어디로 가요? 하와이로 가요. 아이고, 하와이 못 가게 했어야지. 잡아가지고 여러분 어떻게 돼? 죄를 치르게 했어야 하는데 참 우리나라 사람들 착해요. 하와이 갑니다. 아유, 아무튼 이렇게 하면서 4.19 혁명은 성공하게 된다. 이승만이 하야하면서. 근데 이렇게 되면서 어떻게 돼? 수많은 사람이 죽었다는 거. 100명 넘게 죽었습니다. 엄청 많이 죽었어요. 그 시작은 김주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4.19 혁명. 국민의 힘으로 대통령을 어떻게 돼? 하야시키고. 이제 헌법을 개정한다. 이게 3차 개헌입니다.
이승만 하야, 하와이로 갑니다. 그리고 외무장관이었던 허정 과도정부가 수립돼요. 그러면 이 3.15 부정선거 주도했던 이기붕은 어떻게 됐을까요? 자살합니다. 자살해. 가족끼리 다 자살해. 그리고 허정 과도정부가 3차 개헌을 합니다. 이게 뭐다? 의원 내각제. 대통령제 하니까 독재한다. 안 되겠다. 그래서 의원 내각제로 하자. 그 다음 양원제. 민의원, 참의원. 실제로 양원제는 이때 하는 겁니다. 대통령 간선제. 왜? 이제 내각 책임제니까, 의원 내각제니까 대통령은 명분일 뿐이고 실제로는 총리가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 총리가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정부를 뭐라고 하냐? 장면정부라고 해요. 장면정부라고. 의는 학생 시민의 민주주의 혁명이라는 게 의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암기 팁도 있습니다. 일방 이진보경사예요. 일방 1차 개헌, 발췌개헌, 그 다음 방위조약 52년이고 이거 53년이죠. 그 다음 2차 개헌 4.4 오입개헌입니다. 이거 54년이죠. 진보당 사건이 58년. 그렇죠? 경향신문 폐간이 59년, 그 다음 4.19 혁명이 60년. 그래서 일방 2 진보경사, 1차 개헌, 방위조약, 2차 개헌, 진보당 사건, 보안법도 있어요. 그 다음 경향신문 폐간, 그 다음 4.19 혁명, 일방 2 진보경사만 암기하면 이승만 정부는 거의 끝나게 된다. 일방 2 진보경사, 1차 개헌, 방위조약, 2차 개헌, 그 다음 진보당 사건, 보안법 파동, 그 경향신문, 그 다음 4.19 혁명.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4.19 혁명이다. 꼭 기억해요. 4.19 혁명이 제일 뭐하다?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 볼 때마다 참 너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죽을 때 사람이 바다에 빠지거나 강에 빠지면 그 몰골이 처참합니다. 처음에는 바다에 이렇게 빠져가지고 이 동물, 이 물고기들 막 먹어요. 예. 그래서 살이 붕붕 불어. 불면 어떻게 내장이 썩으니까 이제 그때서 이게 배에 이산화탄소가 타가지고 쭉 올라옵니다. 아, 그래서 너무 그렇죠. 이 사진 보고 이제 사람들이 막 분노에 찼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 어떻게 돼, 여러분? 어떻게 돼? 대학 교수 시위단 있죠? 이걸 기화로 해서 이제 이승만이 뭐 된다? 하야한다. 이걸로 어떻게 한다? 이승만이 하야한다. 이렇게 여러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공화국입니다. 여러분, 이공화국. 이공화국은요, 이제 장면정부입니다. 장면정부. 장면정부. 3차 개헌이에요. 내각 책임제 개헌입니다. 양원제. 그러니까 대통령제로 하니까 이거 안 되겠다. 대통령제로 하니까 독재를 하구나. 그럼 독재 못하게 하게 어떻게 해야겠다? 내각 책임제로 해야겠다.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이제 어떻게 돼? 총리를 뽑고 그 총리가 어떻게 주도하는 내각 책임제. 영국같이. 그렇죠? 하자는 거죠. 우리나라는 내각 책임제 잘 안 맞아요. 내각 책임제 있는 국가는 거의 봉건제 국가입니다. 봉건제 경험 있는 일본, 영국 이런 데. 근데 우리나라는 2000년 가까이 왕정국가였어요. 그래서 대통령제가 우리나라는 더 어울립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은 대통령 선거를 좋아해요. <laughs> 욕하지만 좋아합니다. 그래서 3차 개헌 내각 책임제합니다. 양원제로 해가지고요. 하여. 근데 여기에서 이제 민주당이 승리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의 윤보선, 총리의 장면인데 이 둘이 또 싸워요. 분열합니다. 또. 우리나라 특징이죠. 뭐 정권 잡으면 싸우잖아요. 장면 정부가 이제 수립됩니다. 민주화요가 막 늘어나요. 막 노동, 청년, 학생운동이 막 늘어납니다. 이러면서 중립화 통일, 남북협상론이 나타나요. 이거 민간에서 주장한 겁니다. 민간에서 뭐 했다? 주장했다. 근데 민주당은 개혁 의지가 없어. 신구파가 뭐하고? 갈등하고 개혁 의지가 뭐 있다 없다? 없다. 개혁 의지가 없어요. 서로 싸우기만 하는 거야. 싸우기만. 그쵸? 그래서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이제 수립만 해요. 이거 실제로 한 거는 박정희 때입니다. 수립만 합니다. 그리고 4차 개헌하는데 3.15 부정선거자 처벌하려고 하는데 법이 없네? 그럼 법을 다시 만들려면 어떻게 돼? 법이라는 것이 어떻게 돼? 만든 다음부터니까 기존에 있었던 사람들 처벌을 못 하잖아. 그래서 헌법을 바꿔요. 소급입법. 옛날 것도 처벌할 수 있게 헌법을 바꾸는 거야. 이게 4차 개헌입니다. 그래서 3차 개헌 때 내각 책임제, 4차 개헌 때 이제 뭐 한다? 3.15 부정선거자 처벌하기 위해서 소급입법 한다. 이렇게 개헌이 몇 개 있다? 2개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요거. 가자 북으로, 오라 남으로, 만나자 판문점으로. 그 다음 장면정부. 이렇게 돼 있죠? 요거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요거. 이 장면정부 이 사람 총리인데 얼굴 볼 필요 없고 요거 가끔 나와요. 요 그림. 요 그림 나오면 이제 이공화국 때다. 이렇게 봐야 돼. 이 그림 나오면 몇 공화국? 이공화국 때다. 이렇게 여러분이 봐줘야 합니다. 그 이공화국 특징이 있어요. 보수적이야. 보수적. 그리고 한국민주당 계승했고요. 부정선거자 처벌에 아주 뭐였다? 소극적이었어요. 소극적이었어. 그 다음 통일운동에 부정적이었고 반공법, 데모규제법 제정을 뭐했다? 시도했다는 것까지 여러분이 봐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아주 어려운 쪽으로 나오니까 뭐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은 아닙니다. 좋습니다. 총정리하죠. 여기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 누가 뭐라고 해도 뭐다? 4.19 혁명이 제일 중요합니다. 4.19 혁명 위주로 여러분이 좀 봐주시고요. 그 다음 개헌도 중요합니다. 331페이지에 나오는 그 2차 개헌 4451 개헌 있죠? 요거 이거 잘 나와요. 부칙해가지고 4451 개헌에 뭐 단서는 뭐 초대 대통령에서는 이 단서 적용되지 않는다. 이 얘기 잘 나옵니다. 그리고 사료 3.15 부정선거 지시비밀제도 있고 3차 개헌 있죠? 개헌이야, 개헌. 그러니까 우리 개헌 지금 몇 개 했어? 4개 했잖아. 1차 개헌, 2차 개헌, 3차 개헌, 4차 개헌. 1차 개헌이 발췌 개헌, 이거는 4.4.5입 개헌. 이거는 내각 책임제 개헌, 이건 소급입법. 그래서 암기팁이 발사내소로 여러분이 암기하세요. 발사내소. 발췌개헌, 4.4.5입 개헌, 내각 책임제 개헌, 소급입법 개헌. 그리고 4개의 개헌, 1, 2, 3차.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거는 1공화국, 여기는 2공화국. 이렇게 나눠줘야 합니다. 너무 중요해요. 3.15 부정선거 보죠. 이승만 정부 해가지고 4대 정부 통령 선거에서 조병옥이 암으로 죽어요. 그래서 이승만이 당선되고 이기붕이 당선되기 위해서 어떻게 돼? 부정선거한다. 이 부정선거 시위하다가 김주열이 죽고 이게 어떻게 돼? 시위가 퍼지면서 사람들이 죽게 되면서 4.19 혁명이 발생했다. 이렇게 여러분 보시고 이승만이 이걸로 인해서 어떻게 하야한다. 그래서 어디로 간다? 미국으로 간다. 하와이로 간다. 그리고 허정 과도정부가 이제 내각 책임제 개헌을 한다. 이거 4.19 혁명 너무 잘 나옵니다. 진짜 자세히 봐야 돼. 4.19 혁명. 너무너무 중요해. 4.19 혁명. 그러면 이제 1번 보도록 하죠. 1번. 가나 사이에 있었던 사실로 뭐 한 거? 옳은 것이라고 돼 있어요. 보도록 하죠. 반민족 행위 특별조사위원회, 반민특위 48년 9월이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나 보죠, 나. 자유당은 당시 대통령에 한해 중임 제한을 적용하지 않는다는 내용 골자로 4.4.5 개헌이네. 54년 2차 개헌, 54년 2차 개헌. 발사, 4.4.5 개헌이잖아요, 여러분. 그쵸? 52년 발췌 개헌. 그러면 어떻게 돼? 48년 9월에서 54년 2차 개헌 사이에 있는 거. 내각 책임제 이거는 이공화국 때. 그렇죠? 유신헌법 이건 박정희 때. 진보당 조봉암이 어떻게 돼? 구속됐다. 여러분 조봉암 구속된 거는 여러분 58년이에요. 58년. 요거 보니까 이거는 54년이잖아. 안 되지. 대통령 직선제 이거 발사 내소 여러분 발췌개헌 그 다음 내각책임 발사 4.4.5 개헌 이거 했는데 이게 52년이고 이거 54년 이거 52년이네. 이거 60년이고 보니까 여러분 이거는 54년 48년에서 54년입니다. 그러니까 답 몇 번밖에 안 돼요. 답은 4번밖에 안 되지. 아, 문제는 좀 어렵네요. 그렇죠? 문제는 어려운데 이 개헌을 좀 아셔야 돼요. 여러분 개헌을 알아야 돼. 다시 발사내소 발췌개헌 52, 4.4.5 개헌 54, 내각책임제 60, 그 다음 소급입법도 60입니다. 이거 순서 발사내소 꼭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은근히 잘 나와요. 개헌. 아, 그리고 이거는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1번 같은 거는 연도까지 알아야 하기 때문에 요거는 기출 보면 아, 이 정도 나오면 내가 볼 때는 좀 틀릴 것 같긴 한데 뭐 틀려도 됩니다, 여러분. 틀려도 뭐 고득점 안 나와도 통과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기 때문에 4.19 혁명만 정확하게 기억하세요. 4.19 혁명만 기억하면 문제 이쪽 거의 4.19 혁명 나옵니다. 볼게요. 가민주화운동 요 4.19 혁명인데 봐봐요. 대전 고등학생들 장면 부통령 유세를 기회로 삼아 시작한 38 민주의걸 기루인 탑이다. 장면 나오잖아. 38 민주의거는 여기 나오네. 3.15 부정선거 있어서 터진 뭐가 전국적 확대되는 계기가 됐다. 4.19 혁명이지 뭐 4.19 혁명.
그쵸? 4.19 혁명. 그럼 4.19 혁명에 대한 설명으로 뭐 한 거? 옳은 것. 한일 국교정상화. 이건 박정희 때. 호원 철폐 독재 타도. 요 영화 있죠 여러분? 1987. 호원 철폐 독재 타도. 호원 철폐 독재 타도. 이건 1987. 영화 나오잖아. 대학 교수단들이 어떻게, 그쵸. 대학 교수 시위 있었잖아. 이거 그림 아까 있었잖아요. 요거 어디냐? 요거요. 대학 교수단 시위 나오면 무조건 4.19 혁명. 그쵸. 답은 이거 3번이네. 5년 단위 대통령 직선제 지금 현재잖아요. 1987. 그러니까 이것도 안 되죠. 그래서 답은 몇 번밖에 안 된다? 답은 3번밖에 안 된다. 아, 요거 안 했구나. 3.1 민주구국선언 긴급조치 나오는데 요거는 여러분 이건 언제냐면 박정희 때야. 1976입니다. 1976년입니다. 대학 교수다. 아까 우리 그림 봤어요. 그래서 이건 답은 3번. 그래서 4.19 혁명이 제일 잘 나와요. 4.19 위주로 여러분이 좀 공부하시면 충분히 뭐 할 수 있다. 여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4.19 혁명 파트만 여러분이 꼼꼼히 좀 봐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개헌하고 4.19만 보자. 딴 거 보지 말고 개헌하고 4.19만 보면 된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여기 오면서 이제 멘탈 나가요. 너무 어렵다고. 근데 어려울 거 없습니다. 여러분 너무 어렵고 연도 나오는 걸 버려야지. 어떻게 풀겠어? 그거 가지고 어떻게 풀어. 그러니까 여기 핵심 포인트인 뭐 개헌하고 4.19 혁명만 여러분이 조금 공부하시면 돼요. 나머지 그냥 버리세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면 이제 우리가 박정희 장면정부 됐고요. 그 다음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이승만 장면정부죠. 왜 박정희래? <laughs> 박정희 이제 다음 시간에 들어갑니다. 박정희 전두환. 전두환 얼마 전에 죽었죠. 그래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그래서 박정희 전두환 하고 이제 다 끝났어요, 여러분. 68하고요. 69, 70 이제 3개 남았습니다. 3개. 오, 3개 금방 합니다. 저도 촬영 이거 오늘 마무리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무리 다 들으시고요. 그리고 기출문제 홈페이지, 한능검 홈페이지라든지 인터넷 찾으면 기출문제 있으니까 기출문제 3개 정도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나온 거 나와요. 여러분 새로운 거 안 나오고 문제은행식으로 나오니까 문제 풀면서 아 이거 나오는구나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 펴놓고 책 보면서 같이 해도 돼요. 저도 몇 개 찍어 나중에 유튜브에 공개해 줄 테니까 그것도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조금 쉬었다가 우리 이제 박정희와 전두환 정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